안녕하세요. 해운대마린시티은진수학과학전문학원의 EunJin 원장입니다. 자, 여러분들 quant로서 진행하기 위해서 지금까지 예전에는 선생님이 VBA로 강의를 좀 했는데 기초적인 부분이 여러분들이 좀 더 알아야 될 것 같아서 선생님이 좀 더 기본적인 내실을 좀 다지고 난 다음에 VBA랑 그리고 파이썬으로 여러분들 자동화 시스템을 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보면, 자, 여러분들 이렇게 보면, 이제 어떤 누군가가, 아니면 여러분들 주식에서 어떤 자료들이 있죠. 자료들이 많이 나오는데 꼭 필요한 자료들만 여러분들 따로 모으고 싶을 때, 그때 여러분들 다시 시트를 하나를 만들어서 여러분들이, 그것을 복사를 하든지 이렇게 해가 따로 넣고 이렇게 했을 텐데, 그러면 상당히 좀 복잡해지거든요. 그래서 여기 자체에서 여러분들이 시트를 넣지 않고 여러분들이 가공해서 만들 수 있다는 겁니다. 자, 대표적으로 여러분들, 자, 요 같은 경우를 한번 보도록 할까요? 자, 요 지역별, 분기별 지금 매출이라고 지금 이렇게 지금 나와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러면, 자, 지역별, 분기별 매출이라고 이렇게 지금 나와 있는 상황에서 여기 여러분들 여기 데이터라고 한번 들어가 보세요. 요 데이터라고 한번 이렇게 지금 들어가면 여기가 쭉 나오지 않습니까? 거기 보면 데이터에 요 윤곽선이라고 있죠. 여기서 그룹이라고 이렇게 쳐보세요. 그룹이라고 치면 이렇게 지금 나올 겁니다. 그럼 그룹에 여러분들이 이게 그룹에 보면 자동 윤곽이라고 지금 돼 있죠. 잠깐 다시 한번 볼게요. 요 그룹에 여기 보면 여기 자동 윤곽이라고 돼 있죠. 그럼 자동 윤곽을 이렇게 치면 이렇게 자동 윤곽이 이렇게 보이게 되는 겁니다. 지금 여러분들 여기 1, 2번 적혀 있는데 여기 보세요. 여기가 하나의 그룹으로 7년도 1분기, 2분기, 3분기, 4분기에서 개로 나오고 여기 하나의 그룹으로 잡히고 요 8년도 1, 2, 3, 4분기 그룹으로 잡히가 있고 여기도 하나의 그룹, 하나의 그룹, 하나의 그룹으로 이렇게 지금 잡혀 있는 상황을 여러분들이 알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은 여러분들 여기에 1이라고 이렇게 쳐보면 어떻게 되나요? 그렇죠. 1만 치면은 국가에 있는 총계로 해서 그냥 모든 총계값이 이렇게 지금 나오게 되는 거죠. 되나요? 자, 만약에 2번이라고 이렇게 치면 어떻게 되죠? 그렇죠. 각 국가별로 해가지고 총계값을 해서 이렇게 나올 거고, 3번은 그냥 원래 있는 대로 이렇게 지금 나오게 되죠. 여기 볼까요? 자, 1번이라고 치면 2017년과 2018년도 거의 합계가 나오게 되고, 이렇게 두 번째 거 치면 이렇게 전체가 나올 수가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것도 여러분들이 보면 이렇게 지금 나타내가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해서 네덜란드하고만 좀 보고 싶다라고 한 다음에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또 보여줄 수도 있죠. 그래서 이렇게 한 다음에 여러분들이 원하는 부분을 여러분들이 또 볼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이 이와 같은 부분이 이제 되었으면 이제 다음으로 우리가 이제 아까처럼 이렇게 되어 있는 상황에서 이제 원하는 부분을, 자, 예를 들어 17년 그 1분기부터 해가지고 18년 3분기까지를 제가 본다고 해보겠습니다. 3분기까지로 해서 요 데이터에 들어가서 요 그룹 있죠. 요 그룹에 지금 우리가 그 열 부분을 다 본다고 할게요. 여기에 그룹에서 여기에 여러분들이 그룹 대학 상자에서 열을 체크하는 거죠. 그래서 그룹을 치면 여기 보면 열이라고 있죠. 그러면 열 부분에 있는, 그러니까 D부터 해서 K까지를 이렇게 우리가 하나의 그룹으로 잡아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결과를 또 원하는 부분을 좀 볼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잡아서 여러분들이 한번 잡아볼까요? 1번이라고 치보면 어떻게 나오나? 그렇죠. 2000, 자, 여기 보면 요걸 하나의 그룹으로 잡고 우리가 지금 들어간 부분까지 요 부분까지 1분기부터 해서 2018년 3분기까지 하나의 그룹도 18년 4Q부터 해서 18년 G까지 하나의 그룹으로 잡는다 이 말입니다. 그렇게 해서도 여러분들이 원하는 값을 이렇게 볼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볼 수 있겠죠. 물론 이것도 이렇게 지금 띄워놔면 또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여러분들. 되겠습니까? 자, 그래서 아까처럼 그렇게 우리가 이렇게 지금 살펴볼 수가 있다. 좀 아주 이것도 여러분들이 실질적으로 여러분들 유용하게 쓰일 겁니다. 자, 이제 다음으로는 우리가 두 번째로는 이제 데이터를 갖다가 합계를 낼 때 있지 않습니까? 그럴 때 이게 무슨 말이냐면 1월달 그 강동, 강서, 강남, 강북, 그 2월달, 3월달 걸 이걸 다 이제 합계를 내고 싶어요. 그래서 분기별로 합계를 다 내고 싶으면 여러분들 일일이 다 이렇게 더해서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여러분들이 좀 쉽게 하는 방법이 좀 있습니다. 이게 또 자주 많이 쓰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우리 한번 보도록 하죠. 그러면 이렇게 돼 있는데, 어떻게 되느냐면, 잠깐만요. 지금 아까 학생이 한 명이 와서 조금 이걸 하고 다음 거는 좀 이따 하겠습니다. 예.